네, 안녕하세요. 물리투입니다. 오늘 10월 17일 화요일 D31. 네, D31 이제 됐고, 이제 공부 방법이 이제 아예 바뀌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전략을 좀 다르게 가져가야 되는 시간이죠. 이제 시간이 <clears throat> 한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요. 일단 이제 현재 공부 시간, 이게 공부 시간이죠. 공부 시간이 이제 이게 1월 화인데, 그때 이제 D31 다가온다고 <laughs> 공부를 마음이 싱숭생숭한지 아니면 이제 놀면 안 되니까 공부를 좀 적게 한 면인데 변명이지만 좀 봐주시고요. 일단은 현재 한 거 보겠습니다. 현재 이제 공부 완료된 된 것들, 뭐 이제 진도, 뭐 진도겠죠. 이제 봅시다. 진도가 국수 영어는 없으니까 일단은 국어는 현재 강민철 세기분, 네, 세기분 일단 문학만 지금 하고 있었고요. 문학 15개 중에 4개 했고, 수학은 드릴이었죠. 드릴, 수원, 수투, 미적인데 다 했고요. 수원, 수투는. 미적은 1, 2, 3, 4단원 있었는데 1, 2, 3단원 다 했습니다. 4단원 남았고, 금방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만 하면 될 것 같고, 지구과학은 계속 모의고사 풀고 있었죠. 네, 모고 풀고 있었고, 얘들 다 지금 모고 진행 중인데, <clears throat> 모고 진행 중입니다. 모고 현황 말씀드리자면, 국어도 이제 시작을 했고요. 국수 지원 물투인데, 국어 하나 했고, 이제 지원 8개, 물투 4개 했습니다. 30개를 향해서 다가가고 있고, 이제 오늘 이제 D30일 날 이렇게 3개를 쳤거든요. 국지원 물투. 내일은 수학 지원 물투 칠 예정입니다. 과탐은 내일 가져갈 거고요. 일단 좀만 이따 말씀드릴게요. 국어는 일단 점수 먼저. 국어 점수가 오늘 80, 네, 80, 4점인가요? 잠시만요. 80, 확실히 헷갈리네. 84점. 84점, 84점이고, 1컷 87, 2컷 80입니다. 국어는 목표는 80 이상 계속 맡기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평균 하한치를 80 잡고 평균은 아이고 글씨가 평균은 한 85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만 해도 100분이 98 이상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자, 지구과학은 45점. 커트라인을 몰라서 이건 2024가 아니고요. 2023 수능 이제 쳤는데 41점이었습니다. 41점이었고 총 1컷이 43, 2컷이 40이었어요. 네, 2컷이 그럼 2등급이죠. 2등급이고 작년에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4개 틀렸는데 4개를 다 찍었는데 하나도 못 맞았어요. 그러니까 4개인데 2, 2, 3 틀렸던 거죠. 어려운 문제를 틀렸습니다. 4페이지에 있는 거 틀렸고, 쉬운 문제가 2점이고, 원래 보통 어려운 문제 3점 주는데 어려운 문제가 다 2점이 분포가 많죠. 이게 역배점이라는 건데, 역배점에 지금 보시면은 그러니까 수능 시험지가 어려울수록 역배점이 많아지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어차피 어려운 거 많이 틀릴 텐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려운 거 많이 틀리는데 이게 만약에 3점짜리면 평균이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평가원이 평균 조절하려고 일부러 역배점 하는 건데, 그래서 어쨌든 일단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는 찍은 거 하나도 안 맞아서 2등급이 나왔는데, 만약에 찍은 거 맞으면은 뭐 1등급이 나올 수 있었다. 뭐 그 의미 없는 얘기지만 제가 뭐 지금 뭐 최상위 컨디션 아니라도 일단 점점 올라오는 폼에서 2등급 허용할 수 있다. 네, 허용할 수 있고, 어차피 근데 올해는 이게 만약에 이 실력을 줬으면 1위겠죠. 근데 이제 100점을 목표로 하는 거니까, 네. 100점을 목표로 하는데 일단은 뭐 스트레스 받지 않겠습니다. 점수에 연연하지 않겠다. 일단 점수 45, 41, 84. 제가 나쁘지 않게 봤고요, 이번에. 그리고 모고 계획인데, 일주일 있죠. 일주일을, 자, 일주일 동안 국수 지원 물투를 모고를 제가 모고를 몇 개씩 풀까요? 이거는 거의 뭐 7개, 7개 매일 푼다는 소리고, 요거는 지금 생각이 2, 3 정도로 있습니다. 머릿속에 2, 3 정도 있고, 일주일에 2개, 3개 풀고, 나머지 7개, 7개씩 푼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고요. 이거 너무 많다고 생각하면 5개, 5개를 줄일 거고요. 일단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하고, 일단 지금 현재 이렇게 계속 할 거고요. 모고 위주로 할 거고, 네, 모고 위주로 풀어가면서 플러스 알파 모고 D30이고 지금이 D20이 또 제 분기점인데요. 이때는 그냥 모고 플러스 이제 세기분 강의 들으면서 갈 거고, 그 다음에 뭐 좀 남은 거 좀 못한 거, 예를 들면 물투 뭐 기출 조금 못 푼 거 있는데, 이거 알파 하고, 그 다음에 D21부터는 G1 물투를 개념 복습할 겁니다. 물투는 기출 다시 풀 거고요. 기출이 곧, 물리는 기출이 곧 개념이라서, 지구과학은 다시 EBS랑 EBS 수특 하면서 개념 풀 겁니다. 오지훈 그 이제 개념 노트 있잖아요. 오지훈 개념 노트 외우면서. 그러니까 이게 결국이 과탐은 또 잊어먹어요. 휘발성이 강해가지고 지금 또 점점 까먹거든요. 근데 모의고사 치는 이유는 이제 그 개념을 까먹지 않기 위함이 아니라 일단 그 감각을, 그러니까 문제 푸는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함이고, 어차피 개념 다시 해야 됩니다. 외우기. 매우 귀찮겠지만 다시 외울 겁니다. D21부터. 10일 동안은 뭐 최대한 세기분도 들어가면서 뭐 모고 남은 거 다 할 수 있도록 해야겠죠. 네, 조금 빡빡할 텐데 일단 뭐 7시간 반, 최소 6시간 이상 할 거고요. 6시간 이상씩 할 거고, 6시간 이상, 예. 자, 하루라도 하루라도 6시간 이하 시, 하루라도 6시간 이하 시, 뭐, 그 부족한 시간 곱하기 10시간 봉사하겠습니다. 뭐 거의 어기진 않을 텐데, 뭐 이게 어길 수도 있어요. 이게 인간이기 때문에. 저도 지금 뭐 지금이야 별로 안 힘들지만 이게 다가오면 심리적 압박감도 있고, 그 다음에 공부 계속하면 이제 점점 컨디션도 안 좋아질 건데, 하루만 빼고 하겠습니다. 하루 이제 중요한 약속이 있어가지고 하루 빼고 그건 이제 미리 고지 드리겠습니다. 하루만 빼고, 그러니까 D31이니까 오늘 30일 빼면 29일 남았죠. 네, 29일 동안 중에서 하루 빼고는 하루라도 6시간 이하 시 부족한 시간 곱하기 10시간은 봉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오늘 4시간 했어요. 그러면은 2시간이 부족하고, 내일 8시간 했어요. 그럼 2시간이 남잖아요. 그걸 합산한다는 게 아니라, 오늘 6시간을 했는데 오늘 4시간을 했어요. 그러면 그냥 무조건 뒤에 아무리 공부를 12시간 했더라도 그냥 무조건 20시간 봉사하겠다는 겁니다. 네, 뭐 1시간 단위로 잡을게요. 1시간 단위로 30분이면 5시간 하고요. 일단은 이거 자기 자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일단 이 정도 해야 제가 여러분 N수생들의 마음과 좀 유사해지지 않을까? N수생 간절함? 제가 간절함이 좀 없을 수밖에 없는데, 간절함을 좀 갖기 위해서 이 정도 이제 족쇄를 좀 걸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D21 이거 진짜 대부분의 N수생 여러분들 이건 못해가지고 과탐 날라갑니다. 여러분들 D30일부터라도 하시던지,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D20일부터, 여유 없으신 분들은 D20일부터라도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좀 말이 길었는데요. 또 여러분 잘하고 있고, 또 잘 될 겁니다. 그냥 잘 된다는 생각을 계속 하시면 됩니다. 잘 될 거고, 일단 제가 여기 이걸 적은 것처럼 하루라도 빠짐없이 그냥 자신이 정한 최선의 공부량을 하세요. 너무 무리하지도 말고 그냥 내가 정한 거 이거 하고, 오늘 공부 잘 된 다음 좀 더 하고, 그다음에 이제 컨디션 이제 조절해야죠. 이제 수능 날 그 하루에 비슷하게 살아가면서 취침 시간, 기상 시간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네, 일단 D7일쯤 되면 제가 수능장에서의 유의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꿀팁이긴 합니다. 수능장 유의사항. 뭐 제가 수능은 뭐 4번 쳤으니까요. 그래도 네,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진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